알아두면 쓸모있는 소환수 도감.
소환사 여러분, 오늘 소개할 소환수는 불속성 페어리야. 불속성 페어리는 태생 삼성 마법사형 몬스터로서 현재 많은 곳에서 사랑받고 있지. 소환수 각성을 통해 외형과 스킬이 업그레이드된 각성형 이셀리아를 만나볼 수 있어. 자, 그럼 불속성 페어리 어디서 활용되는지 알아볼까? 불속성 페어리는 한번 성장시켜 놓으면 다양한 콘텐츠에서 활용할 수 있는 국밥 몬스터야. 왜인지는 불속성 페어리의 스킬 구성을 보면 알 수 있지. Double Arrow 스킬로 적의 공격력 증가를 해제, 버프가 없는 적에겐 공격력 감소를 부여해. 범위의 적을 네 번 공격하는 화살비로는 적의 방어력 증가를 화상으로 바꿔버리지. 화상이 있는 적에겐 방어력 감소도 부여해. 적의 공업 방업? 오히려 좋아. 앞서 말한 스킬 구성을 보니 딱 떠오르는 던전이 있지? 맞아. 잊혀진 대지 신전. 수호 맹공 룬을 캐기 위해선 꼭 클리어해야 하는 곳이야. 공격력 방어력 증가를 가진 룬 던전 보스 로도스에 대적할 담당 소환수로 불속성 페어리가 활약할 수 있어. 로도스뿐만 아니라 경로 칼날 룬을 캘 수 있는 눈물샘 동굴, 동일 속성인 용왕굴에서까지 사용하니까 일타 삼피. 불속성 페어리의 삼 번 스킬에서 한 가지를 주목해보자. 화상을 보유한 적에게 방어력 감소를 부여한다. 그렇다면 화상을 부여할 수 있는 소환수나 불무기를 든 소환사 오르비아 키나와 찰떡궁합이겠지? 화상으로 지속적인 딜링과 함께 추가적인 방어력 약화까지. 광역 스킬 보유로 시험의 탑이나 균열 던전처럼 다수의 몬스터가 나오는 곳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한번 키워두면 많은 곳에서 사용할 수 있는 불속성 페어리. 적을 약하게 하고 방어력 감소를 걸어 조합 딜러들이 딜을 잘 넣을 수 있게 해주면서 추가적으로 딜링도 함께 잘 넣는 마법사형 불속성 페어리를 만나보자.